반갑습니다. 디낙TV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에 이어서 5인 이상 집합금지 행정명령이 전국으로 확대됐습니다. 5인 이상 집합금지는 12월 24일부터 내년 1월 3일까지 시행이 됩니다. 5인 이상 집합금지에 해당하는 5명의 기준이 무엇인지 낚시인들도 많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낚시를 하려면 낚싯배도 타야 되고 출조버스를 이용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런 경우는 5인 이상 집합금지에 해당하는지 헷갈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경기도가 5인 이상 집합금지에 관한 Q&A 자료를 냈습니다. 민원실에 접수된 문의 사례를 중심으로 작성했다고 합니다. 동호회 회원들이 모이면 불법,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합법, 이렇게 여전히 모호한 기준들이 있지만 경기도에서 공식적으로 낸 자료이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점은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낚시에 관한 부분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Q. 낚시는 어떻게 되나? A. 순수한 낚시 목적 외 부차적으로 친목 형성 목적의 동호회 활동을 위한 경우에는 집합금지 대상이 될 수 있다. 다만 모르는 사람끼리 4명씩 두세 개 팀을 이룰 경우에는 편법이긴 하나 집합금지 대상은 아니다. 위 내용대로라면 동호회 단체 출조는 금지, 개인 출조는 금지 대상이 아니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개인이 출조해서 낚싯배를 이용하는 것은 금지 대상이 아니지만 단체 출조는 내년 1월 3일 이후로 미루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낚싯배에 대한 궁금증은 이것으로 어느 정도 풀렸고 다음은 출조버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출조버스 얘기가 직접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성격이 비슷한 산악회 전세버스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Q. 산악회 전세버스 이용은 A. 산악회 자체는 친목 형성 목적의 동호회 활동으로 집합금지 대상이다. 다만 온라인 모집을 통해 서로 모르는 사람끼리 4명씩 두세 개 팀이 버스를 이용할 경우에는 편법이긴 하나 집합금지 대상은 아니다. 위 내용대로라면 출조버스 역시 단체 출조는 금지 대상이지만 출조 전문점이 개인 손님을 모집해서 운행하는 것은 금지 대상이 아니라고 이해가 됩니다. 이상으로 5인 이상 집합금지가 낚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지금부터는 우리 일상에 영향을 미치는 5인 이상 집합금지에 대한 경기도의 Q&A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결혼식 상견례는 할 수 있나? 친목 형성 목적의 일시적 사적 모임으로 간주된다. 집합금지 대상이다. 호프집에서 테이블을 나눠 앉는 것은 가능한가? 동일 장소에서의 친목 형성 목적의 사적 모임이다. 집합금지 대상이다. 아이 돌봄은 어떻게 되나? 아이를 돌보기 위한 목적의 방문은 친목 형성 목적의 사적 모임에 해당하지 않는다. 집합금지 대상이 아니다. 가족의 외식 모임은 가능한가? 거주 공간이 동일한 가족이면 6명, 7명이 넘어도 상관없다. 하지만 거주 공간이 다른 가족이 포함되면 집합금지 대상이다. 초등생 자녀 2명을 키우는 부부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친정어머니와 함께 외식을 하면 안 되는 식이다.
직장 동료 간의 일상적 식사는 개별 사안에 따라 다르다. 일상적으로 구내식당을 이용하는 등의 식사는 친목 형성 목적의 일시적 사적 모임에 해당하지 않는다. 종무식 및 시무식은 경영활동의 일부로 적용 예외 여부를 검토할 수 있다. 그러나 맥주 파티 등 취식 행위 등을 통해 친목 형성 도모 목적이 포함된다면 집합금지 대상에 해당한다. 골프 모임은 순수한 스포츠 선수의 골프 목적 외에 부차적으로 친목 형성을 목적으로 갖는 경우에는 집합금지 대상이다. 또 경기 보조원, 캐디를 포함해 5명 이상이면 안 된다. 다만 경기 보조원 포함 4명이면 가능하다. 코로나19 사태를 하루빨리 종식시키기 위해서는 국민 모두가 정부의 방역대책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낚시인들도 손 씻기, 마스크 착용, 불필요한 모임 자제 등 사회적 거리두기와 생활 속 방역을 적극 실천해 모두가 무사히 이 사태를 넘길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